최근 농촌에서 농약이나 비료 대신 친환경 농법인 유용 미생물을 쓰는 농가가 늘고 있습니다. 작물의 병해충을 줄이고 생산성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축사 악취도 줄일 수 있어 각광받고 있습니다. 연규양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안의 한 오리 사육 농가입니다. 축사에서 흔히 풍기는 악취가 거의 나지 않고 쾌적합니다. 비결은 바로 효모 같은 좋은 미생물을 의미하는 유용 미생물로 축사에 뿌려주면 공기 중 암모니아 가스와 황화수소를 포집해 악취를 제거하기 때문입니다.
미생물 제제를 뿌리고 나서는 냄새가 현격하게 줄어들었고요. 사육 환경이 좋아짐으로 인해서 오리 증체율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축사 악취가 심각한 돼지 사육 농가들도 미생물을 공급받아 수시로 축사에 뿌려주며 악취 줄이기에 나섭니다.
돈사에 일주일에 두 번씩 뿌리고 있는데요. 냄새가 확실히 줄었습니다. 그래갖고 열심히 뿌리고 있습니다.
오이를 재배하는 이 농가는 유용 미생물로 친환경 영농을 하고 있습니다. 미생물 배양액으로 병해충을 줄이고 작물의 생산성도 높이고 있습니다.
미생물을 줌으로써 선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 같고요. 당도도 상당히 좋아서 제가 느끼기에 좋아서 더 열심히 주고 있고 또 생육에도 튼실하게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천안시 농업기술센터가 농가에 공급하는 유용 미생물은 연간 450톤 정도로 희망 농가가 꾸준히 늘어나는 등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축산 농가에는 냄새 절감을 위해서 광합성균, 고추균 등을 공급하고 있으며 일반 작물 재배 농가에는 혼합 미생물을 공급하고 있어 연간 50억 원의 농업인 경영비 절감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유용 미생물이 친환경 농업 자원으로 각광을 받으면서 농업 현장에서의 활용도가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TJB 연규양입니다.